운전할 때 핸들을 돌리면 이상한 소리가 난 적 있나요? 윙, 삐걱, 딸깍 이런 소리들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. 특히 파워스티어링 펌프나 오일 부족이 원인일 수 있어요. 오일이 부족하면 펌프에서 윙윙거리는 소리가 나고 심하면 펌프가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. 또 볼 조인트나 tie rod end, control arm이 마모돼도 핸들을 돌릴 때 삐걱 혹은 덜컹 소리가 날 수 있어요. 회전 중 딸깍딸깍 소리요? 그건 CV 조인트 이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소리가 계속 난다면 망설이지 말고 정비소에 가서 오일량, 누유, 부품 마모 상태를 점검하세요. 작은 소음이라도 방치하면 나중엔 큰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핸들 돌릴 때 소리 난다면 지금 바로 점검하세요. 사단법인 한국자동차환경연합.